이른 아침 우리는 매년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리는 남포동 피프거리를 찾았다. 국제영화제는 끝났지만 거리 곳곳마다 핸드프린팅과 영화 포스터와 같은 국제영화제의 흔적이 남아있었다. 매년 부산국제영화제가 있을 때마다 했던 국내외 영화 감독들의 핸드프린팅 행사를 하는데 그 행사의 결과물은 모두 이곳에 모여 전시된다. 용두산 공원은 피프거리 근처로 부산 시내에 있는 구릉으로서 부산 삼 대 명산 중 하나이며 산세가 용 모양과 비슷해서 일본에서 건너오는 왜구들을 삼켜버릴 기상이라 하여 용두산이라고 부르게 되었다. 용두산 공원의 명물인 높이 백이십 미터의 부산타워는 영화 친구를 찍은 장소로 유명하다.
진짜다 임마. 와, 어? 들 봐라 저거.
와, 뭔데?
저저 저마 저것들 저거.
참나 미치겠네. 진짜다 임마. 진짜 텔레비 나오는 맞다니까.
용두산 공원을 내려와 바로 맞은편에는 영도다리가 있다. 영도와 남포동을 이어주는 이 다리는 영화 친구와 첫사랑 사수 걸기 대회를 찍었던 장소이다. 시원하게 트인 바다, 경치가 정말 좋은 곳이지만 지금은 새로운 다리를 세우고 예전에 있던 다리를 철거하는 공사가 진행 중이었다.
사랑하는 경남여고 가스나 여러분! 너희들 이 오빠야 이제!
여기는 영도대교 바로 옆에 위치한 남포동 건어물 시장이다. 영화 친구에서 학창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해주는 주인공 네 명이 교복을 입고 달리는 장면을 촬영한 곳으로 유명한 장소이다. 그 장면을 떠올리면서 우리도 신나게 한번 달려보았다. 이곳은 영화 무방비 도시의 촬영지이고 각종 국제 경기대회를 개최한 곳으로서 사백오십여 대의 요트, 보트, 계류 시설을 갖추고 있는 아시아권 최대 규모의 요트 경기장이다. 우리는 다음 장소인 해운대 해수욕장으로 향했다.
해운대는 천혜의 자연경관과 유구한 역사적 배경을 토대로 인근 해운대 온천, 동백섬, 달맞이길, 청사포, 올림픽공원 등이 어우러져 입체적인 관광벨트를 형성하고 있다. 해변을 쭉 걷다 보니 해운대 바닷가가 생각보다 넓었다. 여기는 영화 해운대 촬영 장소이기도 하다. 쓰나미가 몰려와 수많은 사람들이 대피하는 장면을 여기서 찍었다. 해운대 해수욕장 해변을 따라 걸어가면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미포가 나온다. 미포에는 횟집들이 많기로 유명하다. 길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기찻길이 나오는데 여기는 영화 부산과 해운대의 촬영 장소이다.
누셔.
저기 아가씨, 신분증 좀 봅시다. 서! 거기 안 서!
부산에 오면 많은 사람들이 갈매기를 보고 신기해하고 과자를 주니 많이 모여들었다. 마치 그 모습은 갈매기와 사람들이 정을 나누는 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든다. 그리고 크고 날렵한 부산 갈매기를 보니 마치 부산의 웅장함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부산 사람들이 부산 갈매기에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다. 또 부산의 넓은 바다를 통해서 부산 사람들이 인심도 바다처럼 넓다는 것을 알게 된 것 같다. 미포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영화 해운대에서 나오는 배우 하지원이 운영하는 횟집이 나온다. 영화에서 봤을 땐 넓어 보였는데 실제로 와보니 그렇게 넓진 않았다. 이 방파제에서 하지원이 쓰나미를 발견하고 설경구와 도망을 간다.
오빠야.
지금까지 우리는 부산에서 찍은 영화들의 촬영지를 둘러보았다. 우리나라 영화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는 부산. 그 중심에는 부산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으며 오늘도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한 편의 영화를 위해 값진 땀과 노력으로 오늘도 영화를 만들어 나간다.